자족하는 삶. 자족하는 삶은 어떤 형편의 삶일까? 염려, 근심이 없는 평안한 삶, 풍부한 재물과 경제적 안정, 좋은 집, 좋은 자동차, 멋진 배우자, 자녀의 성공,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행복한 삶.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만족하였네. 범죄 전에는 그들은 아무 걱정이 없었고 하나님 동산에서 만족을 누리며 살았네. 하나님의 언약을 불순종하고 타락하고 범죄하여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었고 에덴 동산에서 만족을 누릴 수 없었네. 아담 하와가 하나님을 의뢰하고 살 때는 에덴 동산이 그들에게 천국이 되었으나 하나님께 불순종할 때는 추방을 당했네. 참 만족의 근원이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인간은 불행과 비참함이 그 운명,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만족함이 없었네. 솔로몬은 부귀 영화를 다 누려도 하나님 없이는 만족이 없었네. 다윗은 핍박과 고난 가운데서도 여호와가 목자시니 부족함 없었네. 바울도 환난과 궁핍 가운데서도 주님 능력으로 자족하는 삶 살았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행복한 삶, 결코 인간의 욕망을 다 채울 수 없네. 예수 안에 살고 예수님 능력으로 살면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며 살리라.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예수로 충분하네. 어디에 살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예수님의 생명과 은혜, 부요함과 능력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다 공급해 주시네. 나의 만족은 예수님이 다 이루심에 있네. 나의 어떠함에 있지 않네. 나의 만족은 그분으로 채우심에 있네. 그분 안에 만족, 충만함이 넘치네. 내가 할 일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것, 주님 주시는 만족과 기쁨 강물처럼 흘러 온 세상이 에덴 동산으로 변하게 하소서.